설아씨, 오늘 너무 즐거웠네요.
네?
설아씨도 좋았죠? 우리 언제 다시 볼까요? 다음 주말에 괜찮으시면 제가 설아씨 가게 근처로 갈 테니까 주소 좀 불러줄래요?
아, 죄송해요. 민혁 씨가 좋은 분인 건 알겠는데 저랑은 안 맞는 것 같아서요. 저보다 더 좋은 분 만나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오늘 분위기 좋았잖아요.
죄송해요. 민혁 씨는 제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아니 설아씨, 설아씨는 키 크고 다정한 남자가 이상형이라면서요. 그리고 강아지상인 남자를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물론 민혁 씨가 키 큰 건 맞는데 다정한 건 아직 모르겠고 무엇보다 강아지상은 아닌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저는 저랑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을 좋아하고요.
저랑 오늘 대화 잘 통하지 않았어요? 설아씨도 재밌어서 웃고 박수치고 했었잖아요.
그건 민혁 씨가 민망할까봐 일부러 리액션한 거였죠. 저는 민혁 씨랑 맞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취미도 다르고 좋아하는 것도 다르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성격이 너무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이 부분은 민혁 씨도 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했는데.
처음부터 잘 맞는 사람이 어딨어요. 만나면서 맞춰가는 거지. 저 진짜 괜찮은 놈입니다. 그니까 저랑 딱 세 번만 만나봐요. 그럼 그 생각 바뀔 겁니다.
아니요, 저는 여기서 서로 그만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오늘 감사했고요.
아, 설아씨, 그러지 말고요. 저 진짜 쉬운 남자 아닙니다. 설아씨가 정말 마음에 들어서 그래요.
그렇게 말씀해주시니 너무 감사한데 저는 여기까지만 하고 싶네요.
아, 제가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솔직히 제가 부족한 게 뭐가 있어요.
네?
부족한 거 없잖아요. 요즘 저 같은 남자가 어딨냐고요.
아, 뭐 민혁 씨 좋은 분이죠. 근데 저랑 잘 맞는지는 모르겠네요.
까놓고 얼굴 대지 다정하지 키 크지 돈도 꽤 벌지. 저 다른 데 가면 여자들한테 인기 엄청 많다고요.
그럼 민혁 씨 좋다는 여자를 만나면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설아씨가 이상형이니까 그렇죠. 저요, 설아씨 사진 보자마자 제발 한 번만 소개해달라고 과장님한테 엄청 쫄랐단 말이에요.
저도 선배가 하도 소개팅 좀 나가보라고 해서 마지못해 나오긴 했는데요. 저는 역시 이런 자리는 잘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정말 죄송해요.
그럼 지금 남자 만날 생각도 없는데 억지로 소개팅에 나온 거예요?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정말 저랑 잘 맞는 분이라면 만날 생각은 있었거든요. 근데 저랑 민혁 씨는 너무 다른 것 같네요.
대체 뭐가 다른데요?
저는 일단 민혁 씨랑은 대화가 잘 안 통한다고 느껴졌어요.
그건 동의할 수 없겠는데요. 저희 오늘 완전 잘 통했잖아요.
그건 민혁 씨 생각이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민망해 하실까봐 마지못해 리액션 한 거였고 말은 민혁 씨만 했지 저는 거의 안 했는데요. 밥 먹고 커피 마시는 내내 민혁 씨만 말했잖아요. 제가 얘기 좀 하려고 하면 중간에 끼어들어서 계속 본인 얘기만 하셨고요.
그럼 그것 때문에 삐진 거예요? 내가 설아씨 말 안 들어줘서? 하여튼 얼굴은 도도하게 생겨서 하는 짓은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
저 지금 장난으로 하는 말 아닌데요.
알았어요, 알았어. 그럼 이제부터 설아씨 말 잘 들어줄 테니까 하고 싶은 말 계속 해봐요.
딱히 더 할 말은 없고요. 저랑은 잘 안 맞는 것 같으니까 좋은 분 만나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선배한테는 얘기 잘 해놓을 테니까 걱정 마시고요.
아니요, 그러지 말고 제가 왜 싫은 건지 우리 솔직해져 보자고요. 도대체 저의 어디가 부족한 거죠? 솔까말 설아씨가 어디 가서 나 같은 남자를 만날 수 있겠냐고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설아씨 29살이라면서요. 그럼 곧 30 아니에요? 그렇게 이것저것 간보고 재다간 결혼 못할 거라고요.
그건 제가 알아서 할게요. 민혁 씨가 신경 쓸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 이만.
아, 잠깐만요. 내 말 아직 안 끝났거든요.
아직도 할 말이 남았나요?
설아씨 솔직히 나 마음에 들었죠?
네?
내가 마음에 든 건 맞잖아요. 설아씨의 이상형이 바로 나니까요.
민혁 씨가 왜 제 이상형인데요?
그야 설아씨 이상형에 내가 다 부합이 되니까요.
아닌데요? 제가 아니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부끄러워하기는 여자들은 하나같이 왜 그래요? 그냥 솔직하게 말하면 어디 덧나나?
그러니까 이게 솔직하게 말한 거라고요. 저 그쪽 마음에 안 든다니까요.
지금 본인 마음에 걸리는 게 뭔데요? 설마 우리 엄마가 설아씨 반대할까봐 그래요?
아니 이 사람이 진짜 왜 이러지?
뭐야, 지금 말 놓은 거예요? 우리 빨리 가까워졌네?
제발 그 입 좀 다물 수 없어요?
설아씨가 나랑 결혼하고 싶은 마음은 알겠는데 아직 결혼은 좀 이른 것 같고 일단 연애부터 시작하죠. 나랑 연애하면서 천천히 우리 엄마 설득해보자고요. 비록 설아씨가 조그만 가게를 운영하고 나는 꽤 괜찮은 회사를 다니고 있지만 우리 엄마 그렇게 앞뒤 꽉 막힌 사람은 아니거든요. 하하.
지금 무슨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민혁 씨, 눈치 없다는 말 많이 듣죠? 저는 민혁 씨한테 눈꽃만큼도 관심 없으니까 그만하세요, 이제.
우리가 20대 초반도 아니고 이제 알 만큼 알 나이잖아요. 애처럼 숨기지 말고 솔직해져 봅시다. 나 마음에 든 거 맞죠? 원래 여자들은 마음에 드는 남자 보면 쉬운 여자처럼 보일까봐 몇 번 튕기잖아요. 속으론 지금 누구보다 설레고 있으면서 나도 다 압니다.
알긴 뭘 알아요. 전 그쪽이 마음에 안 든다니까요. 진짜 선배 생각해서 끝까지 얘 지키려 했더니 사람 개빡치게 하네.
아, 알았으니까 이제 그만해요. 여기서 더 튕기면 나도 설아씨 마음 받아주기 어렵습니다. 설아씨 쉬운 여자로 안 볼 테니까 다음 주말에 또 만나자고요.
됐고요. 저는 그쪽 단지원부터 마음에 안 드니까 이제 연락하지 마세요.
아니 대체 왜 그러는데요? 만나는 내내 나한테 호감 있는 티 다 내놓고 이제 와서 이러는 이유가 뭐냐고요? 지금 조그만 가게 하는 게 쪽팔려서 그래요? 그에 반해 난 괜찮은 회사 다니고 있으니까 자격지심 느껴지시나?
제가 언제 호감 있는 티를 냈고 자격지심을 느껴요. 만나고 있는 내내 집에 가고 싶어서 죽는 줄 알았는데.
허, 그럼 나도 됐습니다. 지금 아쉬운 사람이 누군데 상황 파악 못하고 떽떽거리는 거지? 나도 그쪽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그럼 다행이네요. 이제 서로 갈 길 가자고요. 됐죠?
이왕 이렇게 끝나는 거 나도 한마딘 해야겠네요. 설아씨 솔직히 그렇게 예쁜 편은 아닌 거 알죠? 내가 예쁘다 말했다고 착각하지 말라고요.
네네, 알겠네요.
난 설아 씨보다 훨씬 예쁜 여자 많이 만나봤는데 다들 얼굴값 하더라고요. 근데 설아 씨는 얼굴값 할 정도는 아니지 않나? 그 얼굴로 결혼하려면 마음이라도 착해야 될 텐데 그런 식이면 평생 혼자 살아야 될 겁니다.
자기소개하지 마시고 제 인생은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서로 볼일 없으면 끝내자고요. 남이사 결혼을 하든 말든 그쪽에 상관할 일은 아니잖아요. 대체 남자가 돼서 왜 이렇게 혓바닥이 길지?
결혼을 하든 말든이 아니라 결혼을 못하는 거겠죠. 능력이 좋은 것도 아니고 돈이 많은 것도 아니면서 나이 29살 먹고 그 얼굴이 평생 갈 것 같아요? 대체 무슨 자신감이래?
제가 능력이 좋은지 안 좋은지 그쪽이 어떻게 아는데요? 저 능력 좋고요. 그쪽이 생각하는 것보다 돈도 훨씬 많이 벌거든요?
동네에서 코딱지만한 빵집이나 하는 주제에 돈을 많이 번다고요?
네, 돈 잘 벌고 있으니까 남 걱정할 시간 있으면 본인 인생이나 걱정해요.
진짜 불쌍해서 말이 안 나오네. 가진 것도 없으면서 허세 부리면 마음이 편해져요? 설아 씨 마음이 편해진다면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역시 내 생각이 맞았네. 나랑 안 만나려는 이유가 자격지심의 열등감 때문이었구만.
아씨, 진짜 뭐라는 거야.
원래 사람은 비슷한 사람끼리 만나야 되는데 본인보다 내가 훨씬 잘났으니까 자존심 때문에 날 밀어내는 거잖아요. 근데 난 배경 같은 건 별로 안 따지는 사람이라 설아 씨한테 잠깐 호감을 가졌던 건데 복에 겨운 줄도 모르고 나를 거절하다니 진짜 웃기지도 않네.
참나, 그렇게 배경 안 따지는 인간이 저한테 돈 버는 게 어떻고 회사가 어떻고 그런 말을 했나요?
근데 그건 팩트잖아요. 우리는 급이 아예 다르니까. 예를 들어 내가 펜트하우스에 있다면 설아 씨는 아파트 분리수거장 정도라고나 할까?
분리수거장은 본인이 살고 있는 곳이겠죠. 굳이 따지자면 저랑 위치가 뒤바뀐 것 같은데요?
바뀌긴 뭐가 바뀌어. 이제 허세 좀 그만 부리시지.
지금 보니까 열등감은 그쪽이 갖고 있는 것 같네요. 사람이 만나다 보면 마음에 들 수도 있고 안 들 수도 있는 거지. 그게 뭐 억울해서 그만 연락하자는데 거머리처럼 자꾸 달라붙냐고요. 서로 마음에 안 들면 갈 길 가자니까요? 한국말 못 알아들어요?
네가 자꾸 거짓말하면서 허세 부리니까 이러는 거잖아. 솔직히 나같이 육각형 남자가 너 따위한테 차일 리가 있겠어? 내가 뭐가 부족해서 너한테 차여야 되냐고.
지금 혼자서 찌질한 짓 다 해놓고 아직도 이유를 몰라서 나한테 묻는다고? 넌 사람 자체가 결함투성이거든?
그건 네 생각이지. 넌 네가 예쁜 줄 아냐? 네가 그렇게 잘난 거 같아?
난 내 입으로 예쁘다 잘났다고 말한 적 없는데? 오히려 나 잘났다며 떠들고 있던 건 너잖아. 안 그래?
야, 됐거든. 애초에 너같이 인성 빠은 애를 소개해달라고 한 내가 등신이네. 빵 쪼가리나 만드는 무식한 인간이랑 대화가 통할 거라 생각한 내가 등신이다.
뭐? 지금 나보고 무식하다고 했냐?
그래? 학교 다닐 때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몸뚱이만 꾸미고 다니다가 운 좋게 빵 쪼가리나 팔면서 얼굴 믿고 손님들 꼬셔서 연명하며 사는 것 같은데 그것도 잠깐이야. 너 내년이면 30이라고. 퇴물이 코앞이라니까. 반면 난 괜찮은 회사 다니면서 이제 승승장구할 일만 남았어. 너와는 다르게 나이를 먹을수록 승진해서 연봉도 올라갈 거라고.
진짜 서른 먹고 이러고 싶니? 29년 살면서 만난 인간 중 네가 제일 최악이다.
그건 내가 할 소리거든. 나중에 나한테 만나달라고 빌지나 마. 너 같은 여잔 한 트럭을 줘도 사절이니까. 알겠어? 아니 이게? 넌 뭐냐?
내가 연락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나?
너 과장님이랑 무슨 사이야? 둘이 사귀냐? 대체 너가 무슨 말을 했길래 과장님이 나한테 이러는데?
너야말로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임? 내가 무슨 선배랑 사귄다는 거야? 선배 내년에 결혼하거든?
근데 나한테 왜 이러는데? 대체 왜 나한테 노발대발 난리냐고?
네가 나한테 보낸 톡을 보면 누가 네 편을 들어주고 싶겠니?
아니 내가 뭘 잘못했는데? 열등감 때문에 먼저 시비 건 사람은 너잖아. 주객전도도 정도가 있지. 지금 피해자는 나구만. 왜 네가 피해자 코스프레야? 어?
와, 능지가 이렇게 처참한데 회사는 어떻게 입사를 했대?
아 시끄럽고 당장 과장님한테 연락해서 설명 똑바로 해. 네가 먼저 잘못한 건 맞잖아. 내가 지금 너 때문에 회사에서 어떤 입장이 된 줄 아냐? 인성 개빠은 인간이라고 소문 다 퍼졌다고.
근데 그건 팩트잖아, 아니야?
허, 너 과장님이랑 진짜 무슨 사이냐? 혹시 과장님 세컨냐? 그게 아니면 너가 뭐라고 과장님이 회사 사람들한테 톡 내용을 다 보여줘서 날 박제시키는데?
나 대학 다닐 때부터 그 선배랑 제일 친했고 선배 예비 신부도 내가 소개해준 사람이거든. 근데 너 같은 걸 나한테 소개했으니 본인은 얼마나 창피하고 열받았겠냐? 소개팅 한번 차였다고 먼저 외모 비하에 인신공격에 직업 비하한 게 누구였지? 근데도 본인은 잘못한 게 없다고? 그럼 널 찬 내가 잘못이란 거니?
알았다. 내가 너한테 실수한 거 인정하고 사과할 테니까 과장님한테 좋게 좀 말해줘라. 아, 인사평가를 과장님이 하는데 이렇게 돼버리면 나 진짜 회사 못 다닌다고.
넌 그게 미안한 사람의 태도니? 사과를 누가 그런 식으로 해?
제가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좀.
네가 아직 정신을 못 차렸구나. 넌 사람 자체가 아주 굴러먹은 것 같다. 그 회사의 미래가 없어졌으면 이직을 하든가. 나한테 마음에도 없는 사과하지 말고.
이 바닥은 좁아서 이직도 쉽지가 않으니까 그렇지. 내가 잘못했다니까. 사람이 잘못했다고 하면 용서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솔직히 내가 죽을 죄를 지은 건 아니잖아.
죽을 죄 지은 게 아니면 면상 들고 당당하게 회사 다니면 되겠네. 그치?
아 진짜 왜 그러냐. 별것도 아닌 일로 한 사람 인생 말아먹으면 그 죄책감 평생 갈 텐데 그래도 상관없다는 거야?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죄책감을 왜 느껴? 바보냐? 암튼 나 지금 바쁘니까 앞으로 연락하지 마라. 차단한다.
어? 야, 야!